안녕하세요, 가은입니다. 한번 우리가 레모네이드를 먹어볼게요. 아, 바람 레모네이드 일단
내가
먹어 맞잖아.
그 말하자마자 웃어.
정말 좋네요. 정말 좋네요. <laughs>
야, 가은아, 가은아, 여기는 많은 사람 있으니까 혼자 떠들면 안 되는 데야. 작은 소리로 해, 작은 소리로.
조용히 해.
응? 네가, 네가 시끄러우니까 저기서 쳐다보잖아.
먹방 찍고 있어.
자, 먹어. 잘라줄까?
반으로 이렇게 잘라줘.
뭐? 어?
포크 애들 먹으려고. 사장님 포크 있어요?
여기.
그래서 너는 이 순간 옛날에 옛날에 나 같이 일 다닐 때 용환이 머리 넘길 때마다 쌍욕을 했어. 맞아 맞아. 야, 그래도 야, 넌 넘겨준다. 그래도 야.
야, 젓가락으로 찍어 먹어 그냥. 포크가 없대.
어?
포크가 없대. 젓가락으로 찍어 먹어.
포크가 없어? 가은아, 손으로 먹어.
아, 형도 오 대오 아니었어? 그때 당시?
이걸로 찍어 먹어. 뭐 있는 젓갈 하나씩, 젓갈 하나씩 가지고 찍어.
그때 그때 민지 형도 엄청 뭐랬잖아요.
얘는
머리
갈게요.
나 뒤로 넘겨.
저도 갈게요. 저도 갈게요.
먹어.
가세요.
어, 얘네 민지라고.
저는 가끔 연락 와요. 얼마 전에 전화 왔더라고.
야, 야, 소스 여기 찍어 먹어. 여기 소스. 저 젓가락으로.
아, 손, 아, 손으로 찍어 먹어. 어?
내 손으로 먹어도 돼.
어, 그리고 저기 냅킨 닦으면 돼.
난 젓가락.
응?
어? 나 뭐?
아니, 먹는 거라고.
나 안 먹어요.
먹어. 야, 아, 아이고, 잘 먹네.
응, 나 먹어.
아, 한정이도, 아니, <laughs> 가은이도, 아, 아, 먹어봐.
나 먹어.
같이 먹어야지.
응.
아,
나 다른 거 먹을래. 나 소스 안 찍어.
어?
얘 소스 안 찍고 그냥 먹는 데잖아. 그냥 먹으라고.
나? 어?
아, 그렇게.
응?
아, 그렇게.
먹어봐요. 응. 먹어봐. 먹어.
아주 여기다 부어줘.
왜? 응.
아, 소스 안 먹은 거 달라는 거야.
왜? 먹어.
이거는 왜 없어? 젓가락 한 개.
미안, 나 니네보다 술 먹어서 형 먹은 줄 알았어. 먹은다고 얘기했는데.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먹어. 손으로 먹어, 손으로.
얘는 돈가스를
돈까스!
얘는 엄청 특이해. 버섯.
여행 가도 소스 빼달라고 깜빡 잊어먹을 때 있잖아.
땡?
그거 우리가 먹어야 돼.
넌 부먹이야?
야, 거기다 놓으라 그랬지.
찍먹. 야, 너 부먹이야?
야,
찍먹.
건강을 좋다고.
찍먹이야. 나는 엄먹이야.
야, 먹어, 먹어, 빨리. 어.
안, 안 먹?
이제 여기 찍어 먹어. 언역이야.
젓가락, 젓가락 필요하네, 이거. 이거 먹으려고.
어, 얼른 찍어 먹어.
음, 이거 먹어.
이거 먹어야 돼. 아니, 젓가락 하나로 어떻게 먹어?
두 개로 해.
없어.
이걸로 먹어, 이거. 응? 왜?
갖다 줄게.
아, 저도 카톡인데
이걸로 이렇게 먹으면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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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 젓갈, 젓갈질 할 줄 알아?
얘 젓갈질 잘해.
<laughs>
심지어 두 번째인 게 가족
야, 너 젓갈 많아.
가족 심지어 나 두 번째인 거 지숙이 누나 세 번째인 거
음, 다 먹어. 요, 요, 아니, 이것도 받쳐 먹어. 요걸, 요걸로 받쳐 먹어.
그렇지, 그래.
응, 이걸로다가, 큰 걸로다가 받쳐 먹어. 큰 걸로.
이거는 넣어놓고 먹어. 이거 같이 먹어야 돼.
그래? 어, 그래. 아니, 맘대로 해.
맘대로? 아, 이거 마음대로 하시잖아. 아유, 진짜 가스레가지고 진짜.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리다는 말보다 짧다라고 하니까 약간
그죠.
가은아, 너는 금요일날 집에 가면 할아버지 안 보고 싶었니?
너무 야, 안 짧았으면 누가 박태한테 가서
어? 왜 안 보고 싶어?
하나.
할아버지는 많이 보고 싶었는데.
쟤 야채도 먹어? 저 야채 잘 먹어. 쌈도 쌈도 잘 먹어.
가은아, 너도 야채 먹어봐.
어머.
맛있나?
어,
쌈도 잘 먹어. 배추도 잘 먹어.
짠이도 먹고 다 먹어야지 그래. 그게 뭐, 다 네 할머니 탓이다. 따지고 보면은. 맞지 뭐 아니여.
너무 주변에 신경 안 쓰고 너무
맨날 계란이나 주고 두부나 주니까 그렇게 된겨.
나도 제일 두부만 줬는데 저걸 먹더라고. 근데 몰랐어.
애들 먹는데 지금 학교 급식에 뭐 그리고
근데 형, 저도
젓갈 떨어져, 바닥.
다 김치 다 나올 텐데.
젓갈 더러.
안 쓸 땐 안 쓰는 것 같아요.
괜찮아, 그거 있어도.
필이나
안다 싶으면은 없어요. 써요. 어, 마음 써요.
근데 이게 화장지 빼와야 돼.
치면. 예.
네, 안 찍어 먹어?
음, 이제 돈가스야.
어, 그럼 나, 어, 그래요, 그래요.
이제 안 먹을래.
어, 그래요, 그래.
종건이가 이제 잡아놔가지고.
네.
먹어, 천천히. 먹고 쉬면 돼. 이따 샤워할 거야.
응.
언니랑 가서 집에 가서 같이 샤워하면 돼. 걸어가지고 해야지, 밤에. 용서랑.
가은이는 씻기 싫어서. 씻기 너 되게 싫어하지? <laughs>
진짜 나올 것 같을 때
은서는 먹는데 그래. 못 먹어 그래? 언니가 돼갖고. 아이고.
너가 뭐 살쪘어? 많이는 아니지.
아니, 소스 없으면 먹는데 소스가 있어서 그래.
밑에 거 없어, 밑에 거 먹어.
이게 저기가 케찹이야.
좀 나 안 먹어.
케찹도 많이 먹어야 되는 거야.
핫도그도 그냥 나 없어.
더 먹어.
돈가스도 하나씩 집어넣고 그래야
맞아요.
혼자 그러더니.
그러게.
원래 그래?
아니, 요새 혼자 안 해. 아니, 두 명이 있는데 항상.
근데 병원을 안 가서 그렇지 목이랑 허리에 디스크 있는 사람 많을 거예요, 진짜.
혼자 하니까 왜 아르바이트가 없어?
진짜 아파서 병원을 가는 거지 안 아픈 사람도 있을 거예요.
어?
알바를 못 구해놔.
손님이 없어서 그랬는데 했더니 손님이
손이 꽉 찼을 때는 혼자 해.
맞아, 누나도 있어요.
이제 아, 아르바이트 선생님 오시면은 이, 이렇게 많아야 돼. 설거지거리를 이만한 통에다가 싸놔야지 설거지 시간 없잖아.
라면 먹는다.
이거 싸놔야 되는 거야.
라면?
<laughs>
응? 라면?
먹는다며요.
얘 라면 먹고 싶대.
어?
라면 먹고 싶대. 거 라면 있나 봐봐.
라면? 여기 라면 있다고?
아니, 보라고
어, 다시 해봐요.
아, 여기에.
다시 해봐요. 어, 맞네?
안 매운 거 먹잖아.
너 라면, 컵라면 먹어, 그냥.
아, 먹는다 했잖아요. 먹는다 했잖아요.
예, 라면 먹는다.
이쪽에 오른쪽만 내려가 있어요.
아, 먹는다 그랬잖냐고 집에서.
어?
라면이 있어요?
라면 있나 봐봐.
나 안 먹어, 이제 그만 먹어.
라면이 여기 여기.
어, 근데 진짜 형 말이 맞는 것 같아.
라면이 없어, 아가 여기.
그치?
아니, 아니, 사와요.
보이지? 딱 보거든.
응?
아, 그거 라면을 먹고 싶어?
컵라면 사와서 먹어.
어, 누나 아프지 마요.
아, 근데 엄마 아빠가 이미 시켰어.
컵라면. 어?
나는 내일 아침에 온다.
내일 아침에 라면 먹으면.
요새 내일, 내일 라면 먹어. 응? 그 돈가스 먹어.
내일 아침에 라면 줄게. 내일 아침에 라면 줄게.
네?
응? 응, 조금 참아.
누나 주장해줘요.
오늘은,
그거만 먹고 그 돈가스.
컵라면 먹어, 컵라면. 그거 사서 그냥 뜨거운 물.
아, 컵라면 괜찮아요.
응?
컵라면 괜찮아요.
컵라면 먹을 거야? 할아버지가 사와서.
나도 먹을래.
아, 누나 저 진짜 등썰기가 장난 아닌데.
너도 무슨 날 할아버지랑 같이 가, 니네들.
아, 그래, 그래.
야, 카드 줄게, 니네 둘이 가서 갖고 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갔다 올 수
좋아?
어,
있어?
저도 그렇잖아요?
어, 어.
편의점?
알았어.
할아버지 카드 나한테 줘. 나, 내 할아버지잖아.
응.
찍을게요.
그래서 물을 너가 갖고 와.
우리 어디 있어?
거기서.
잠깐만. 그리고 다시 하자.
아니, 아니, 아니. 우리 라면 먹고 싶어서 우리가 <laughs> 네.
지금 편의점으로 가고 있어요.
어, 굉장히 덥네요.
우와, 밖에 너무 더워요. 우와.
굉장히 덥습니다.
엄마, 내가, 내가 들어줄게.
아니, 같이 이게 제가 될게요.
아, 할아버지 카드. <laughs>
<laughs> 다 덥습니다.
카드.
음, 맛있는 거 아니 다 떨어져 다들 탈탈 털어버릴 거예요. <laughs>
아, 너는 뭐 먹고 싶어?
응, 가서 봐야죠.
왜 진순 안 먹어?
제가 뒷모습 찍어드릴게요. <laughs> 어, 됐어. 빨리 가세요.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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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자, 돌아왔습니다.
야, 다시 왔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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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휴, 어휴, 어휴. 아니, 아니, 찬양 안 찍어?
여기다. 어, 카메라.
아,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여기 보세요.
음, 하리고.
새로운 거?
진수는.
좀 큰 거 고를까 했네?
세요.
결제해주세요.
예스,
<laughs> 저기, 저기요? <laughs>
제가 카드 꺼볼게요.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오, 이천백오십 원!
이천백오십 원. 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카드 다 털어버리고.
아, 내 거 줘.
우리는 지금 갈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잠시만요. 바다님, 잠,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아, 가만히 있어요. 내가, 내가 뜯어드릴게요. 아! 아! 이거 카메라 흔들리면 안 된다고. 아! 안녕하세요. 아! 촬영 중에도 사람 너무 어지러워. 네. 결국에 보내버렸고요. 아, 저 혼자서 촬영. 그러니까. 기다려요. 에, 문 열어, 문 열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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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들어가야 돼.
좋아.
왜요? 아.
물 넣어줄게, 물.
도착했습니다.
그걸 들고 가면 어떻게 영서야?
네?
그걸 들고 가면 어떡해?
아니, 우리 영상 찍고 있었어.
계산 잘했어?
인사까지 했어.
어?
인사까지 했어. 아.
진남이는 누구야 또?
진순.
야, 가린이 이런 거 못 먹지?
사공. 사공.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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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카메라 안 보여.
진남이 와.
근데 야, 내가 잘 안 보여.
뒤에 짜파게티
돈가스 먹어.
아?
나도 안 보여.
안 시켰어.
응?
빨간 라면하고.
돈가스.
진순.
가린이 이런 거 못 먹을 것 같아. 이런 라면.
아니, 그거 시켜서 내일 아침에 와.
야, 돈가스 못 먹어?
이거 먹어. 이거는 나 이쪽으로.
나 처음 먹는데 돈가스는
이,
아우, 시원하네.
치얼스 하자요.
또 먹어야지.
진짜 옛날에.
아, 누나 기억력 진짜 좋아요.
야채는 먹는
진짜
형도 되게 뛰어나요.
어, 어, 뜨거, 뜨거, 뜨거.
아, 그래요? 나 기억하고 싶은 거. 아, 아.
시작되는 하루에 시작되는 하루.
아니, 집게로 먹어라.
파이팅 해야지.
너도 젓가락 먹을 수 있어?
파이팅 해야지.
니네 왜 젓가락 하나도 안 챙겨왔어?
나는 링링 젊었을 때 보여줄라 했거든?
여기 있잖아.
그걸로 할 수 있어?
이거 유연하자, 이거.
이건 자기 먹어.
나중에
내가 아니라 얘가 보여.
얘는 야채를 먹어야 되겠대.
뭐야?
얘 거예요.
은서는.
뭐야?